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이번 또한 서론 거두절미하고 바로 제 덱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성 딜러를 아예 안 넣었고 이스카랑 아자미 둘 중에 하나만 넣으라고들 하시던데, 전 개인적으로 이제 유나 대신 둘 다 데리고 왔습니다. 유나가 4성이거든요. 그리고 바람 약점 보스들이 꽤 있고, 아자미를 넣어줘서 빠르게 어퍼를 쌓아주고, 이스카를 넣어줘서 쫄몹들의 아픈 물리들을 커버쳐줘서 쫄몹들이 한 명을 집단 구타해도 절대 골로 가지 않아요. 이렇게 쫄몹 처리와 VC를 쌓았습니다. 바로 첫 번째 보스전 가시죠. 먼저 첫 번째 아베토스 브라더즈입니다. 풍속성의 약점이 있고 수속성, 지속성의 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마이티는 수속성이라서 바로 이스카로 교체해줌으로써 이제 물리딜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요. 가리우도 이제 두 턴까지는 그냥 엘더만 주구장창 패다가 이제 3턴부터는 아자미로 교체해서 어나더 포스를 더 빨리 쌓는 식으로 했습니다. 얘들 패턴은 되게 간단해요. 첫 턴은 이제 한 명은 힘만 증가시키고 한 명은 1인 무속성 물리 공격에 기절을 부여하는데 기절 잘 안 먹습니다. 두 번째 턴은 이제 앞에와 마찬가지로 무속성 1인 물리 공격에 한 마리는 이제 지속성 광역딜이죠. 근데 아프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두 번씩 총 8회를 같은 패턴으로 공격을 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 전에 끝낼 거라서 걱정 안 하시고 다음 패턴 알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풍속성 5성 딜러들로 아베토스 브라더들을 같이 때리는 게 아주 효율적이긴 한데, 아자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엘더를 먼저 때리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엘더. 그리고 이제 마리엘을 가리우로 바꿔주시고 모든 딜을 쏟아박는 거죠. 그 마리엘이래 가리우와 아자미는 엘더 우선순위로 어나더 포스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한 큐에 끝나는 게 정상이고, 만약 한 큐에 안 끝나더라도 뭐 마법 몇 번 한 번 더 치면 될 것 같고, 이게 크리티컬 영향을 좀 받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네, 끝났죠. 간단합니다. <laughs> 어? 네, 간단합니다. 첫 번째 보스는 이제 약점이랑 내성 그리고 패턴만 알면 쉽게 끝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뭐 설명할 필요는 더 없을 것 같고 바로 다음 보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스는 이제 졸린 아베토스라고, 저도 굉장히 졸린데요. 일단 자기 전에는 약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물리 내성이 있어서 지금 이스카랑 아자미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수제트는 물론이고. 마이티랑 가리유로 이제 딜을 최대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1인 공격으로 이제 수면 부여까지 하거든요. 일단 리프레시 리프 써주고 얘들은 계속 나머지는 딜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포효를 하면 디버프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제 본인 힘 증가로 이어질 겁니다. 제 생각이 맞다면. 네, 일단 이스카로 바꿔주고, 네, 이렇게 힘 증가 사용하죠. 그리고 지금 디버프를 받은 캐릭터들은 전부 다 하락을 시켜줍니다. 네, 이렇게 다시 되돌려 놓습니다. 마리엘과 아자미를 올리는 이유는 그냥 어나더 포스를 더 빨리 쌓기 위함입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리고 마이티랑 가리유는 계속해서 마법들을 넣어주는 것이죠. 이거를 그냥 같은 패턴으로 계속하면 됩니다.
君たちとならやれるさ。
이건 시간이 좀 걸려요. 계속해서 같은 루프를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립니다.
이제 루프로 인해서 4명이 다시 모일 때쯤 어나더 포스를 한번 사용합니다. 네, 지금 열정적으로 때리고 있으니까 그냥 손가락 두들기는 소리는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みんなの力を私に。
이제 6턴에 힘을 모으고 다시 7턴에 전체 공격을 날릴 겁니다. 그럼 다시 루프를 반복하겠죠. 이렇게 한두 번만 더 하면 이제 자기 시작할 겁니다.
聖なる光よ、感謝つかまつる。君たちとならやれるさ。
이제 문제는 수면 부여를 할 때 마리엘이 맞으면 생기는 이제 변수가 많이 생기는데 다행히도 지금 마리엘이 맞지 않았네요.
君たちとならやれるさ。
힘 모으기를 하면 이제 다시 하락을 눌러주고 디버프를 받지 않은 캐릭터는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면서 다시 체인지해줍니다. 또 상승시켜주고 아마 이제 슬슬 한 턴 더 공격하고 잠이 들기 시작할 거예요. 제 생각이 맞다면. 이번엔 역시 마리엘이 수면 부여가 들어갔는데 이러면 변수가 생기긴 해도 일단 기본적인 체력이 있기 때문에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역시 이번 턴이 끝나고 잠이 들기 시작하네요. 이때부터는 이제 물리딜이 박히고 마법딜이 내성이 생깁니다.
見よ、いにしえの 絶
네, 이제 어나더 포스 굳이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수면 부여가 어떻게 들어가는, 이러면 어나더 포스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안 쓰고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쓸까? 원래는 이게 원래 끝나는 게임이거든요, 원래는. <laughs> <laughs> 아, 이게 원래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역시 사람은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안 죽고 끝날 수 있는 게임인데 제가 이제 욕심을 부렸네요, 이거. 어쨌든 끝나긴 했습니다. 다시 이제 쫄 작업하면서 VC 관리로 피마나 다시 채워주도록 하고 다음 보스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보스의 이제 명심할 점은 그 디버프를 받는 순간 그 다음 턴에는 하락을 눌러주시고요. 힘 모으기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광역딜이 나가기 때문에 그것만 알면 이제 7가지 패턴은 중요하지 않고요. 뭐 이제 잠들고 나서 한 큐에 끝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다음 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